안녕하세요. 진짜 유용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찐유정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은 꼭 끝까지 시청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지금처럼 물가도 오르고 생활비가 빠듯한 요즘, 정부에서 내놓은 이 지원책을 잘만 활용하면 크게 노력하지 않아도 생활비 부담을 확 줄일 수 있습니다. 복잡하거나 어려운 과정 없습니다. 단 한 번 신청만 하면 되는 자동 절약 시스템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누가 받을 수 있는지, 어떻게 신청하는지, 그리고 신청할 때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까지 모두 쉽고 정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이 되자마자 뉴스며 인터넷에서 전 국민 대상 상생페이백 지원 시작이라는 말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소식을 듣고도 선뜻 나서지 못하신 분들 많으시죠? 이거 나 같은 사람도 받을 수 있는 건가? 어디서 신청하라는 거야? 동사무소 가야 하나? 혹시 또 복잡한 인증이나 서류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 때문에 좋은 제도인 건 알지만 그냥 지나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부 정책은 대체로 절차가 어렵고 까다롭다는 이미지가 있으니까요. 하지만 이번 상생페이백 제도는 정말 예외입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스마트폰이나 노트북이 조금만 익숙하신 분들이라면 집에서도 충분히 신청할 수 있을 만큼 간편한 구조예요. 게다가 이번에는 소득 기준, 나이 제한도 없습니다. 정말 전 국민 누구나 신청할 수 있도록 열려있는 제도입니다. 물론 몇 가지 주의할 점도 있지만 그 부분도 오늘 영상에서 모두 정리해 드릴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 가만히 있어도 혜택이 들어오진 않습니다. 하지만 단 몇 분만 시간을 내어 신청을 해두면 평소처럼 소비만 해도 일정 금액이 자동으로 돌려받는 구조입니다. 이건 말 그대로 신청만 해두면 생활비를 아낄 수 있는 정부의 선물 같은 제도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상생페이백이 무엇인지, 누가 받을 수 있는지, 어떻게 신청하면 되는지, 그리고 신청할 때 꼭 알아야 할 점까지 차근차근 쉬운 말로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그동안 내가 할 수 있을까 망설이셨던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길 바랍니다. 먼저 상생페이백이란 국민들이 소비를 하면 일정 금액을 캐시백 형식으로 돌려주는 제도입니다. 쉽게 말하면 정해진 금액 이상을 쓰면 그 초과분의 일정 퍼센트를 돌려주는 것입니다. 정부에서는 이 제도를 통해 국민들의 소비를 활성화하고 그로 인해 내수 경기도 살리자는 목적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이천이십오 년에는 전 국민을 대상으로 확대 적용된 것이 큰 특징입니다. 복지 대상자만 되는 것도 아니고 소득이나 연령 제한도 없습니다. 심지어 직장을 다니지 않는 분들도, 전업주부나 자영업자분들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주민등록번호만 있으면 신청 가능한 제도입니다. 많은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바로 신청 과정입니다.
혹시 복잡하지 않을까? 공동인증서나 서류가 필요하지 않을까? 은행이나 관공서를 직접 방문해야 하나? 하지만 제가 직접 해보니 이런 걱정은 모두 기우였습니다. 신청은 전용 누리집 홈페이지에서 진행됩니다. 스마트폰이든 노트북이든 인터넷만 연결되면 어디서든 가능합니다. 신청 절차는 아래와 같습니다. 전용 누리집 접속, 본인인증 휴대폰 공동인증서 간편인증 카카오 네이버 등 카드사 선택 후 신청 완료. 이게 전부입니다. 별도의 서류 제출, 복잡한 입력, 기다리는 절차 없습니다. 신청을 마치면 문자메시지로 접수 완료 알림까지 옵니다. 혹시 공동인증서가 불편하셨던 분들도 요즘은 카카오 인증이나 네이버 인증으로 손쉽게 인증이 가능해서 장벽이 훨씬 낮아졌습니다. 신청을 마치고 나면 내가 선택한 카드사로 캐시백 형태로 혜택을 받게 됩니다. 즉 예를 들어 한 달에 일정 금액 이상 카드를 사용했을 경우 그 초과분의 일정 비율을 정부가 돌려주는 방식입니다. 예전에는 복잡한 계산이 필요했지만 이번에는 카드사에서 알아서 계산하고 캐시백이 자동으로 적립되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평소처럼 카드만 쓰면 됩니다. 특히 생활비 지출이 많은 가정에서는 몇만 원 단위의 캐시백도 실제로 전기요금이나 식비 절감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쌓이면 큰 돈이라는 말이 여기 딱 어울리는 구조입니다. 신청은 간단하지만 몇 가지 꼭 챙기셔야 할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첫째, 카드사는 꼭 내가 자주 쓰는 카드사로 설정해야 합니다. 신청할 때 선택한 카드사가 아니라면 아무리 카드를 많이 써도 혜택을 받을 수 없습니다. 둘째, 신청 기한을 반드시 확인하세요. 기한이 지나면 아예 참여 자체가 안 됩니다. 이건 다시 기회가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셋째, 일부 업종에서는 사용 금액이 제외됩니다. 예를 들어 유흥업종, 사행성 업종, 일부 온라인 플랫폼은 사용 금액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괜히 이 정도 썼는데 왜 혜택이 없지? 하실 수 있으니 신청 누리집에 포함 업종 제외 업종 리스트를 미리 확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에서 다뤄본 상생페이백 한 줄로 요약하면 쉽고 실속 있는 정부 지원제도입니다. 신청도 간단하고 자격 조건도 까다롭지 않고 신청만 해두면 평소처럼 카드 쓰는 것만으로 자연스럽게 생활비 절약이 시작됩니다. 정부 정책이라고 하면 괜히 어렵게 느껴졌던 분들도 이번 제도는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단 몇 분의 신청이 앞으로 몇 달간의 지출에 숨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나도 받을 수 있을까? 라는 궁금증, 이 영상 하나로 모두 해결되셨길 바랍니다. 신청 기한이 지나면 놓칠 수 있으니 이 영상 보신 후에는 꼭 가족이나 지인에게도 알려주세요. 함께 혜택을 누리는 것도 상생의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